예, 철거 인테리어 <laughs> 최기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저도 이제 예전에 이제 건축학과를 다닐 때 배웠던 프로그램이 캐드랑 그때 당시에는 이제 맥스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우리 최 대리님이 사용하는 프로그램 요 이름이 뭡니까?
스케치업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스케치업.
예.
네. 이것도 뭐 회사가 어디죠?
스케치업 해서요?
예.
어디였지?
이게 지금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예, 이게 안에 이제 완전 실제 저 안에 좀 확대해 줄 수 있습니까? 좀 더 확대를 해 주십시오. 그럼 지금 우리가 가구를 짜기 위해서 그 실측을 지금 이게 그 치수가 여기서 다 나옵니다. 찍으면 점 콤마 한번 치수 나오는 걸 좀 보여주십시오. 어떻게 해야 치수가 나오는지. 예, 가령 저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를 알고 싶으면 콤마를 찍어버리면, 끝점을 찍으면, 자, 보이십니까? 형님 잠깐만, 형님 잠깐만요. 요것만 할게요. 여기가 저기서 저까지 거리가 2400이라는 치수 나오죠? 그리고 또 여기 또 다른 치수 한번 재보는 걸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자, 저렇게 쫙 찍어버리면, 찍어보십시오. 아, 거리 2850. 그러니까 이게 저 프로그램이 이제는 뭐 도면 자체를 들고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옛날에는 도면을 다 들고 다녔잖아요. 저는 옛날 설계사무실 근무할 때가 그 청사진도 꽂고 일했거든요. 청사진도 꽂고 일하는데 뭐 캐드나 이런 게 모든 게 이제 저 작고 조그마한 컴퓨터 하나로의 노트북이잖아요. 현장에 요거 하나만 있으면 치수 뭐 대리님이 불러주는 대로 저는 재단만 하면 됩니다. 그 나중에 이제 조립하면 가구 하나 완성이 되겠죠. 야, 이거 참 세상 진짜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가구를 지금 파란색 가구를 짜고 있는데 이 판이 몇 장이 들어가고 그 왜 수량 나오는 거 그것도 한번 보여주십시오.
수량은 그냥 제가 <laughs> 하는 건데.
그러니까 그게 한번 그거 했던 거 프로그램 있습니까?
어떤 프로그램?
그러니까 주문 넣을 때 그 수량 판이 몇 판이 정도 이제 자재가 소요된다.
아, 그거는
예. 캐드였습니까, 그거는?
아, 여기.
이런 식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래, 이게 이제 자재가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를 대리님이 요렇게 재단을 하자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맞게끔 주문을 해서 그거를 재단을 이런 식으로 다 하는 겁니다. 야, 우리 대리님 오십시오. 한번 얼굴 한번 <laughs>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자랑해도 됩니다. 야, 진짜 대단하십니다. 이런 세상입니다, 형님들. 와, 이렇게 치수해버리니까 노수가 얼마 난다는 게, 옛날에는 왜 주먹구구식이잖아요. 이게 주먹구구식. 야, 진짜 잘합니다. 예, 계속 일하겠습니다. 아, 밥 먹고 하듯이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철거 문제아 최기사입니다. 이날은 제가 이제 목공 다이를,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하죠? 목공 다이가 아니고 이걸 뭐라고 그랬더라? 톱다이죠. 아, 톱다이를 제가 이제 밑에 사각으로 두 개, 이제 박스를 짜가지고 그 합판을 12mm 합판을 사와서 스킬이라는 그 나무를 자를 때 사용하고 뭐 금속도 자를 때 사용하는 그 톱을 거꾸로 이렇게 해서 이 톱다이를 만들었습니다. 톱다이가 시중에 이제 뭐 전화로 이제 공구상에 이제 전화로 물어봤는데 톱다이가 비싸더라고요. 이게 뭐 저렴한 거는 뭐 50만 원대도 있는 것 같고 비싼 거는 뭐 100만 원이 넘는 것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생각하다가 일단 만들었습니다. <laughs> 만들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 일단 제가 지금 만드는 게 이제 소개를 하자면 그 선반 같은 거를 몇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수납 공간을 수납도 할 수 있는 것도, 예, 그걸 좀 몇 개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만들기 위해서 먼저 이제 그 컴퓨터에 있는 치수를 이렇게 보고서, 예, 지금 부재를 먼저 판부터 재단부터 하는 거죠. 예, 재단부터 하고 그리고 조립은 조금 있다가 이제 재단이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 조립은 그 조립할 때는 그 타카핀, 실 타카핀이라고 많이 말씀들 많이 하시던데 그 실 타카핀을 그 목공 본드가 있거든요. 예, 그 부재에 본드를 바르고 실 타카핀으로 조립을 합니다.
그리고 점심시간 때 돼서 제가 실시간 방송을 잠깐 했었는데, 제 구독자분 중에서 그 한옥을 오랫동안 한옥일을, 그러니까 목수일이죠. 한옥일을 오랫동안 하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근처에 서울 상계동에서 사시는데, 근데 제가 이런 일을 하는데 뭐 어려운 점 뭐 또 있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분이 이제 현장 얼굴도 보고 오늘 쉬는 날인데 현장 한번 놀러 가도 되겠냐 이러길래 제가 뭐 흔쾌히 괜찮습니다. 와주시면 저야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니까 이날 좀 있으면 이제 그분이 오십니다. 이제 아시니 예전에 알던 사람은 <laughs> 아니고요. 그런데 이제 서로 알아가는 것이 이게 이제 좋은 것 같습니다. 참 요즘 진짜 좋은 세상인 것 같아요. 예. 아, 제가 근데 지금 목감기가 심하게 걸렸는 것 같습니다. 목 상태가 일교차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지금 낮에는 뭐 잠바도 두꺼운 잠바를 입어야 될 것 같고, 또 오후에 되면 햇볕이 쨍쨍할 때는 또 옷을 또 벗어야 되고, 전부 <clears throat> 저도 그렇고 최 대리님도 그렇고 지금 둘 다 목감기입니다. <laughs> 오늘 1부에서의 나레이션은 여기까지만 하고 2부에 또 설명드릴 게 있으면 또 추가 나레이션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철거 이야기 최기사입니다. 오늘 제가 실시간 방송할 때마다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하는 형님분이 저희 현장에 놀러 왔습니다. <laughs> 근데 솔직히 부끄러운 말이지만은 이런 일을 제가 잘 못하니까 형님이 보고서 이제 직접 몸소 이제 최기사 도와준다고 가평까지 형님이 와주셨거든요. 예, 아, 정말 고마우신 형님이죠. 예. 그래서 형님이 원래 한옥 있잖아요. 한옥 집, 그 집을 많이 일을 하셨대요. 한 10년 전까지는 한옥 일을 계속 하셨는데 지금은 이제 한옥 일을 많이 하면 아무래도 이제 그 한 곳에서 정착해서 일하는 게 아니고 지방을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그래서 형님이 그거 말고 이제 집에서 많이 안 움직이는 일을 이제 하시고 계시는데 그래도 예전에 했던 가다가 있어가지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형님. 네, 정명수 형님입니다. 서울 상계동에 사시고요. 예, 명수 형님.
자르고.
예, 한번.
안녕하세요.
예, 형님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고, 쑥스러워.
뭐니?
<laughs>
<laughs> 괜찮습니다. 이거 그냥 의식 안 하셔도 돼요. 예, 형님 고맙습니다. 하여튼 명수 형님 하던 거 저희가 본받을 거 있으면 제가 중간중간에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제가 이게 이제 형님 이거 지금 뭐 하시냐면 이게 이제 퍼티 작업을 하시는데, 자, 이거 꼭 완전히 이거 보시오. 반죽하고 이런 거 보면 뭐가 생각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예? 저는 이게 꼭 모습이 그 케이크 만드는 사람 있잖아요. 저게 생크림입니다. 생크림. 생크림을 가지고 지금 저 누구야? 성학도님이 지금 뭐 만드십니까?
케이크입니다. 생케이크.
생케이크 만들고 있죠. 야, 생케이크 이 때깔 보십시오. 생케이크 때깔. 예? 야, 완전 생케이크입니다. 생케이크.
자, 한 뚝배기 하세요.
<laughs>
아, 하세요. 아.
네? 아, 이거 완전 케이크로 케이크 만드는 것 같습니다. 와, 모습이.
이거 뭐 죽습니다.
야, 이걸로 하는 거 보면 케이크 만드는 것 같습니다. 케이크.
이거는 이제 칠하려서 뭐야, 목구멍 메꾸는 작업입니다.
야, 케이크를 쫙쫙 바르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다 된 것 같습니다.
저쪽 한번 시범해 주시죠. 케이크 바르는 거.
여기 목구멍 있는데 이런 데를 메꾸는 겁니다. 이렇게.
예.
예.
못 자국 아닙니까?
그렇지.
다 깎인 자국.
예.
오늘 제빵 기사 자격증 있지 않습니까?
있습니다.
제빵 기사 자격증.
우리는 주민등록증도 있고 다 있습니다.
주민등록증도 있고 다 있고.
예.
예. 애들도 둘 낳았고, 딸, 아들 다 낳았고, 해볼 거 다 해봤네요.
그렇지. 그렇지. 예.
야.
딸 아들 못 낳아서 고민하시는 분 상담하세요.
자, 그거 맞다. 아들 놓는 방법, 비법이 있다 했잖아요. 옛날 그 윗대 때부터 전설로만 내려왔다는 비법.
제 알기로는 여자는 야채를 좋아해야 되고, 예, 남자는 고기를 좀 많이 잡숫고, 그 다음에 나를 받아서 하면 됩니다.
네. 아들을 놓으려면, 예. 먹으면 뭘 합니까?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방송용으로 땡땡땡용입니다.
그러면은 그 아들 놓습니까?
네, 99% 아들입니다.
이야, 99%입니까?
예.
확실합니까?
예, 그러고 첫 닭 울기 전에 그래서 해야 됩니다. 첫 닭 울고 나서는 안 됩니다.
첫 닭이 울기 전에 그거에 거사를 치러야 된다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새벽에? 아, 나를 받아가지고.
술도, 약주도 하지 마시고, 예, 몸을 좀, 남자는 좀 왕성하게 만들어가지고,
아, 술도 안 먹지 말고. 아, 그럼 아들 놓습니까?
그렇지, 확률이 높습니다.
확률상 높다.
예.
야, 이거는 책이 안 나오는 내용이잖아요. 이러면은.
그렇습니다. 믿지마의 본전이니까 한번 해보세요.
진짜 아들 놓습니까?
예,
아들 못 놓는 사람, 고민 있는 사람이면,
저는 그래갖고 딸 놓고 아들 낳았습니다.
야, 청학동 형님. 예. 그 말이 진짜 저는 책이사는 책임 못 집니다, 근데. 예.
아,
이거 오로지 저 청학동 형님 발언이기 때문에 지금 잼 바르고 있습니다. 잼. 벽에다 잼 바르고 있습니다. 잼이 아니지. 생크림이죠.
예.
먹으면, 근데 이건 먹으면 죽잖아요. 그죠?
죽질 않습니다.
죽지는 않습니까?
예.
그러면 병원으로 가야 되잖아요.
한번 먹어볼래요? 난 아직 먹어보지는 않았습니다.
먹어보지는 아직 먹어본 적은 없네요.
자, 최 기사님 한 숟갈 해보세요.
형님도. 아,
시청자를 위해서 한 숟갈 하세요.
시청자를 위해서?
예.
아, 안 됩니다. 저 오래 살아야 됩니다. <laughs> 아직 결혼도 못했는데 저 벌써 그런 거죠. 저도 남들 해볼 거는 해봐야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잼 잘 바르고 있습니다, 우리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네.
예.
아, 예. 오늘 갑자기 또 형님이 참 재밌는 얘기를 하나 했습니다. 이거는 청학동 형님의 꽁트 시리즈. 예. 식당 종업원의 실수. 그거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식당 종업원이 어떤 실수를 했습니까, 형님?
그러니까 주인하고 종업원하고 주방장하고 사이가 안 좋았지.
예, 종업원하고 주방장하고, 예.
예, 예. 그리고 그래서 저 주방장이 막, 이 주인 새끼 하면 좀 망해먹으라고.
아, 주인이 하도 미워가지고, 예.
아, 그렇지. 망해먹으라고. 자, 냉장고에 막 고기가 있을 거 아니야.
예, 냉장고 고기가 있죠.
그러고 막 두툼하게 썰어갖고 손님들한테 더 많이 줘버린 거예요.
식당이니까. 아, 왜 그랬을까요, 그 사람은?
자, 주인 미우니까 고기값 많이 나가라고.
고기가 많이 나가라고.
예, 많이 무라고.
예, 예. 큰 실수했네요.
예, 그런데 이제
아, 그 딱 꾀가 있네요, 그 사람도.
주방장은 이제 그걸 모르는 거지.
예.
아, 이제 뭐 예를 들어 뭐 재료비가 많이 나가라고 했는데,
예.
며칠 지나니까 손님이 더 많았고, 주인은 더 씩 웃는 거야. 예를 들어 매당에 50만 원 오르던 게 100만 원으로 또 오르니.
고기를 그 주방, <laughs> 저 종업원은 망해라고 그 사람.
아, 그러지.
야.
그러는데, 어?
네.
알고 보니까 이게 주방장은 이제 그 가방에 짜갖고 생각을 못 한 거지, 그만큼. 아, 잘해주면 손님 더 올 거다는 생각을 안 하고,
오로지 재료 없으면, 예.
오늘 재료비 내가 얼마 많이 한번 먹어봐라 하고 막 고기를 잔뜩 이렇게 막 내줘버려.
예. 아.
그런데 이제 먹는 입장은 주인이 안 먹고 손님 먹잖아요.
그렇죠.
김치찌개를 먹더라도 고기가 막 전에는 한 5점 들어서 이거는 뭐 10점 되고 두마리 들었거든.
와.
그리고 나 손님들이 더 입소문으로 소문 내는 거지.
예.
와, 그 집에 뭐 가면은 뭐 고기도 듬뿍 넣어준다.
어. 야채도 듬뿍 들어가 있고.
그렇지 뭐. 그러니까는 뭐 손님들이 줄을 서는 거지. 그 주인은 더 좋아하는 거지.
아.
좋은 분이 실수했네요.
그렇지, 큰 실수했지.
<laughs> 복수를 한 게 아니고, 그죠? 어?
그러니까 사람이 한치 앞을 모르는 거예요, 그게.
예. 그러네요.
자기도 그럴 줄 몰랐지.
오늘 공부 참 재밌었습니다.
예.
다음에 또 생각나면 하나 또 해주세요.
예, 예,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주머니에. 기대해도 좋습니다.
예.